마지막 하나? 얘밖에 없잖아. 이봐, 산책하러 가자. 산책? 응. 밤에 산책이 얼마나 좋은데. 아, 괜찮은데. 가자. 뭐야? 밤에 외출하는 건 조금 두근거려요. 너는 어둠 속에 사는 괴물이잖아. 그래도 조금은 설레는 거죠. 아, 우리가 공원에서 처음 만났던 거 기억하나요? 운명처럼 로맨틱한 만남이었습니다. 운명? 그렇다고? 너가 다 무시했잖아. 뒤돌아보면 죽인다며. 아니야, 나는 죽이지 않아. 나 메리는 그런 흉악한 괴이가 아니야. 나는 색욕에 미치. 나 메리한테는 뭐 안 해줄 거야? 다른 괴이들은 다 해줘. 그건 일종의 속박의 저주였으니까 너처럼 해롭지 않은 괴이한테는 안 해줄 거야. 너 벌써 사라질 뻔했구나. 옛날에 많이 썼어요. 메리씨에게 괴물로서의 힘은 이제 거의 남아있지 않아요. 약간 개가 천선해가지고 이제 아쿠마의 힘을 계속 안 쓰면 이렇게 사라지나봐. 일단 소문으로 메리씨가 인간들 사이에서 지금도 소문으로 전해지고 있어. 어떻게든 지금까지 존재할 수 있었지만 그것도 이제 한계가 왔어요. 원래 나는 수많은 메리씨들 중에 한 명에 불과한 것이니까요. 한 사람이 사라진다고 해서 세상에 큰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야. 메리씨 중 하나는 아무도 모르게 사라진다. 헐랭. 내가 있잖아. 어? 난 별로 친절하지 않아. 그냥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을 뿐이야. 그런 물질적인 물체적인 부분도 大好き요. 좋아합니다. 아, 그래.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내 힘을 몸속에 심어놓으면 네가 사라지는 일은 없을 거야. 메리씨도 처녀예요. 그럼 내가 먼저 뭐 괜찮으면 같이 가자. 그런데 이런 모습의 메리씨 정말 부끄러워요. 전력으로 도망쳐봐. 끝까지 내가 쫓아가서 잡아줄게. 코. 와, 따 빠른디? 너무 빠른데 저거는? 야, 아까랑 속도가 달라. 여태 했던 애들이랑 속도가 다른데? 아따, 승부욕 불타게 하는구만. 잡았어. 요시! 역시 게임 스트리머. 여태 봤던 여자들보다 빨랐어. 아, 심장이 터져 죽을 것 같아. 너는 원래 유령이잖아. 그래도 잘 따라와 주셨네요. 저것 보세요. 별님이 참 예쁘죠? 이쁘잖아. 별이 참 이쁘다. 어렸을 때 시골에서 본 별도 이런 느낌이었어. 당신은 왜 영매가 되었나요? 너만한 나이에 친구가 괴이한테 변을 당했어. 일을 당했어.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 놈들이 너무 싫어서 나도 보여주고 싶었어. 유령인지 요괴인지 모르겠지만 그 마음만 먹으면 이쪽에서 너희들을 다 죽여버릴 수 있단 말이야. 꽤 힘들다, 아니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실제로 스승님 집에 있을 때는 일주일에 4번씩 삼도천에 갔어요. 그렇게 자주 갈 만한 곳이 아니에요. 뭐 덕분에 그런 것들에게 질 것 같지는 않지만 그놈들의 얼굴이 웃는 걸 보는 게 재밌었어요. 괴이한 것은 싫지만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 괴물은 적이다. 용서하지 않는다. 너희들이 저지른 불합리한 폭력을 인간의 폭력으로 되갚아주겠다. 그냥 동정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그 녀석들도 그 녀석들대로 고민이 있는 것도 있고 어느 정도 사정을 봐주어도 좋다고 생각한다. 인간에게 해를 끼친 사람에게는 어느 정도 보복은 하겠지만 그래, 그래도 괜찮아. 좋아, 어서 오세요. 아니, 여기서? 집이 아니어도 괜찮아? 메리씨도 밖에서 하는 거에 관심이 있어. 어서 나를 퇴치해줘. 빨리, 빨리 나를 퇴치해줘. 빨리 엑스칼리버를 꺼내. 야래 야래. 괜찮겠어? 너가 사라져버릴 수도 있다고. 메리씨가 엑스칼리버에 지금 굴복을 하고 있네요. 이제 메리씨를 보내줘야 할 때가 됐습니다. 메리씨와 이별의 키스를 하고 있네요. 남사시러워. 메리씨가 현생에 지구에 남아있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갑자기 마음이 서글퍼지나 봐요. 아, 지구란 정말 좋은 곳이었구나. 이제 지구에서 살 수 없다니 좀 아쉽네 하고 울고 있는 메리씨의 모습입니다. 아, 왠지 모르게 피곤하다. 왠지 모르게 피곤해? 피곤한 이유를 나는 알 것 같아. 메리씨도 그렇고요. 진짜 무드 따윈 없는, 하지만 뭐 가치 없는 제시에 그것을 기대하는 것이 무리한 이야기죠. 무리데스네. 나 메리의 모습에서는 뭐 주인의 모습을 볼 수 있어 좋았어요. 예, 이렇게 가나 보네요. 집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예. 그럼 메리는 그럼 살아나는 건가? 일어나세요, 코시. 일어나세요. 한두 시간만 더 자고. 얼마나 오래 자려는 거야. 해가 중천이야. 오늘은 일해야 되니까 아침밥 만들어서 밥 먹어. 의뢰인 만나러 가야지. 아침밥 해놨어. 빨리 와서 밥 먹고 일 나가. 아, 알았으니까 소리 지르지 마. 아, 그 고음은 숙취에 아주 안 좋은 것 같아. 된장 바꿔봤는데 어때요? 맛있네. 이쪽 된장이 더 맛있네. 앞으로 요 된장만 사와. 에이, 요카타 다행이네. 그럼 나 좀 다녀올게. 저녁에는 돌아올 거야. 그럼 이만. 네, 안녕히 다녀오세요. 그래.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어? 갖고 싶은 거? 너가 우리 집에서 저기 가정부 역할을 잘 해주잖아. 뭔가 보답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저는 아, 아리가또네. 고마워요. 그래도 괜찮아. 여기 살게 해준 것만으로도 나 메리 행복해. 충분해요. 그럼 나 갈게. 가성비 좋네. 고마워요. 그건 메리씨의 대사예요. 헐, 쉣, 설마. 메리씨에게 보답하고 싶었어요. 메리는 보답하고 싶었어요. 다 해주고 싶었어요. 그날부터 지금까지.
뭔가 울음소리가 날 줄 알았더니 누구야? 이 근처에서 못 보던 녀석들이네. 아저씨, 나는 메리야. 메리? 외국 아이인가? 너 왜 울고 있니? 나 메리씨 계속 혼자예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메리씨로 살아왔지만 나는 그냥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았을 뿐이야. 하지만 제대로 전화해서 집에 가도 다들 뒤돌아보는 순간 기절해버려서. 내 능력이라 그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돼요. 메리씨는 그럴 생각이 없는데 미리 경고를 했을 뿐인데 전승의 힘이 너무 강해서 다들 기절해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친구가 필요하다는 거지 너. 이제부터 우리는 도모다치야. 친구야. 근데 아저씨는 저 메리씨를 봐도 괜찮아요? 뭐가? 아, 저 남자가 그니까 요 현세계의 영매야. 감동적인 스토리였네. 그래, 주인공이랑 얼굴 똑같네. 항상 내 뒤에 있어줬어. 아, 항상 뒤에 있어줬나봐. 아주 행복한 시간만. 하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못했다. 젠장, 젠장, 칙쇼, 젠장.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콩의 기운이 느껴진다. 학교 친구가 팔척귀신이라는 괴물의 습격을 받았어. 그 밖에도 밭 근처에서 놀던 옆반 아이들도 뭔가를 본 것 같아서 머리가 이상해졌어. 할아버지 말로는 저 녀석들은 괴이하다고 하더라. 인간을 공격하는 나쁜 놈들이라고. 나 저놈들 용서 못하겠어. 찾아내서 팍팍 때려 눕혀줄 거야. 그건 불가능해요. 괴물과 싸우려면 단순한 사람은 안 되고 영매해야 돼요. 어둠의 존재를 간섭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돼요. 너 잘 알고 있구나. 어떻게 하면은 그런 걸 할 수 있, 영매를 할 수 있어? 영매라는 사람은 몇 년 동안 특별한 훈련을 받아야 해요. 진지하게 괴이와 싸우려면 당신이 어른이 될 만큼 세월이 필요해요. 내가 영매가 되어 괴물을 물리친다. 한 방에 죽여주마. 당신은 괴이함을 싫어해요? 저런 놈들 정말 싫어. 인간에게 나쁜 짓만 하는 거잖아. 메리, 무슨 일이야? 당신에게 사과해야 할 일이 있어서요. 어? 코시의 친구를 다치게 한 괴물이군요. 저거 분명 나 때문에 여기 나타난 거예요. 괴물이 머무는 곳에 또 다른 괴물이 모여들거든요. 그게 무슨 소리야? 어? 빨리 사라져! 코시에게 손가락 하나 건드리지 못하게 할 거야. 한 명 더 데려갔어야 됐는데. 마법사네. 에? 지금 이게 뭐야? 저게 빠케보노야. 저게 괴물이야. 저걸 상대하려면 코시는 더 강해져야 돼요. 이거 전에 같이 갔던 축제에서 산 장난감을 손가락으로 옮긴 건가요? 여기에 메리의 힘을 최대한 담았어요. 이건 저건 괴물의 습격을 받아도 괜찮고 친구들도 도와줄 수 있어요. 아, 뭔가 줬나봐. 저기 주인공한테. 어른이 될 때까지 수련을 하세요. 메리, 그러면 너는 괴물을 상대할 때는 용서하지 말아야 해요. 약점을 보이면 역으로 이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괴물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다면, 메리씨에게 해준 것처럼 이야기를 해준다면, 그때는 저한테 해준 것처럼 그 아이들도 도와줘요. 메리야, 너 몸이 투명해지고 있어. 비용승보 쓸 수 있어? 투명 비용승보 도적이니 혹시? 반지에 힘을 쏟았기 때문에, 아, 반지 같은 거에다가 뭐 이렇게 힘을 넣어놨나봐, 메리가. 그 주인공에게 주는 선물 같은 거지. 메리씨에게 남은 힘도 아까의 힘으로 거의 다 써버렸어요.
안 돼! 가지마! 저는 조금만 자고 올게요. 이번 여름의 사건은 어린 시절에 꾸었던 꿈과 같다. 메리씨의 존재가 약해지면 코시는 나를 잊어버릴 것 같아요. 하지만 코시가 크면 다시 만나러 갈 거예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메리를 기억해준다면. 메리! 아, 메리가 사라졌다. 그 메리가 이 메리였어. Holy shit. Motherfuck Jesus. 반지는 돌려받지 못했지만 메리씨는 지금 너무 행복해요. 이번에 코시에게 돌아서게 해주세요. 매일 코시와 함께 보낼 수 있었고, 안아줄 수 있었고, 안아줄 수 있었고, 메리는 행복한 사람이야. 코시가 나를 잊어버리고 있어도 앞으로 둘만의 추억을 많이 쌓아갈 수 있어요. 어? 다시 돌아왔다. 아차, 메리야. 반지 반납하는 걸 깜빡했네. 자, 고마워. 잘 썼어. <laughs> 기억하고 있었어? 잠깐만요. 기억하고 있었다면서 왜 말하지 않았을까? 메리씨 혼자서 감상적 감상에 젖어 있었잖아요. 아, 알았다. 재회했을 때 부끄러워서 잘 돌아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코시는 부끄러움이 많이 타는 사람이군요. 약지에 반지를 끼워 넣었어요. 프로포즈야. 예, 엔딩인가 보네요. 예, 재밌게 했습니다. 네, 재미있게 해봤고요. 일본 괴담 이야기들을 자세히 몰랐었는데 이번 계기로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네요. 이런 스토리들이 있었네요. 이 게임을 해보고 느낀 교훈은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네, 요 정도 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기지를 발휘하면 어떠한 존재든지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방과 후 술래잡기 헌터 재미있게 해봤고요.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 더 유명해질 채널이 될 거니까요. 미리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친구나 지인에게 괴담 전설 같은 이야기, 도시괴담 같은 거 좋아하는 친구나 지인에게 공유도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 공유도 괜찮고요. 네, 그럼 저는 들어가 볼게요.